이번 사고로 작업 중이던 근로자 2명이 안타깝게 목숨을 잃었지만 2명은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생존자들의 긴박했던 구조 순간을 송민아 기자가 전합니다.
어제 오전 리모델링 작업 당시 건물 내부에 있던 근로자는 모두 4명. 갑자기 꽝 하는 강한 충격과 함께 사방이 순식간에 암흑천지로 변했습니다.
머리에 막 엄청난 충격이 가해지면서 꽝 하면서 나도 모르게 쓰러졌어요. 쓰러지면서 내가 막 아버지, 아버지 하고 막 내가
머리와 다리에 부상을 입고 가까스로 정신을 차리고 나서야 건물이 무너진 사실을 알게 된 성씨는 밖을 향해 살려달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성씨를 가까스로 살린 건 머리 쪽으로 생긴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딱 엎드려 있는데 다리가 꼼짝을 못하겠더라고요, 다리가. 그런데 공간이 보니까 내 머리만 요래 가 있어.
나머지 3명의 매몰자에 대한 밤샘 구조작업이 이어졌습니다. 구조대원들은 인명구조견까지 투입해 무너진 건물 곳곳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사고 발생 14시간이 지난 새벽 1시 무렵 구조견이 꼬리를 흔들며 한쪽을 보며 짖기 시작했고 건물 더미에서 누군가의 인기척이 희미하게 들려왔습니다.
저 안에 계십니까? 저 말소리 들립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먼저. 물으니까 안에서 예, 안에 있습니다. 이래 이제.
두 번째 생존자 고모 씨를 살린 것도 역시 작은 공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조된 생존자는 이처럼 30cm짜리 기둥이 무너져 내린 지붕을 지지하고 있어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성 씨는 일반 병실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고 고 씨는 응급실에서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민아입니다.